여긴 어디야? 뭐지? 왜 상어 건물 두 개가 있고 모르는 곳에 와버렸잖아. 저기요, 여기 아무도 없어요? 저기요. 뭐야?
여기가 어디지?
경또야.
민또야, 너 여기 왜 있어?
나도 모르겠어. 갑자기 여기로 끌려온 것 같은데 여기 뭐 하는 곳이지?
여기 아래 바다잖아. <laughs>
진짜. <laughs> 여기 바다다 여기. 이거 상어야 그러면 이거?
와, 상어다. <laughs>
상어 건물 두 개가 있고 여기 뭐 하는 곳이지?
와, 민또야, 나 잡아먹혀 들어간다.
안돼 경또야. <laughs> 조심해.
으아!
아!
<laughs> 민또야, 사실은 여기가 만드는 피기맵이야.
아! 만드는 피기맵? 경또야, 너가 다 만든 거야?
당연하지.
우와, 이거를 직접 다 만들었다고?
이거 하나하나 다 직접 만든 거야.
우와, 되게 잘 만들었는데?
<laughs> 대단하지?
우와, 나 이거 되게 궁금한데 이거 건물들 소개 좀 해줘. 또린이 분들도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.
네, 시켜드리겠습니다.
가시죠, 경또 제작자님.
<laughs> 오늘은 경또를 따라오세요.
좋아요.
여기는 똑같이 피기맵처럼 플레이하는 거야, 민또야.
아, 진짜? 이거 들어가죠?
그럼.
들어가지네? 우와! 우와!
우와, 이렇게 아이템들 똑같이 있고.
몽키 스패너다. 지금은 안 집어지네?
<laughs> 시작해야 집어진단다.
오, 2층. 우와! <laughs> 여기 또 뭐야?
<laughs> 농구해야지.
오.
뚜시 뚜시 뚜시.
<laughs> 이거 떨어지는 것도 만들었어?
<laughs>
우와, 되게 잘 만들었다.
그치? 여기는 구름의 다리야.
오, 이거 이어져 있어. 근데 상어가 두 마리가 있어.
뭐냐면 요거는 아빠 상어, 이거는 애기 상어야.
아, 얘는 아빠 상어고 얘는 애기 상어야?
<laughs>
덩치가 확실히 차이가 나네.
<laughs>
아자!
자, 여기 아빠 상어 집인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설치돼 있어.
이거 진짜 이런 것까지 만들었어? 되게 디테일한데?
민또야, 나 죽어.
뭐 하는 거야, 경또야. 조심해.
감전됐다.
안 돼, 일로 와.
지지지.
<laughs>
<laughs> 오!
오, 여기, 오, 여기 총알 있다.
오, 내가 이렇게 만들었었구나.
뭔가 불안한데? <laughs>
<laughs> 여기는 옥상.
우와, 이 옥상에도 건물이 있어.
그럼.
진짜 열심히 지었구나. 여기는 소화기 있다.
짠, 이렇게 집 소개는 끝났어.
저기 애기상어 엉덩이에 하트가 그려져 있네?
민또야, 너가 봐버렸네.
같이 가보자.
짠!
와.
이거는 또린이 분들한테 향한 내 마음이지롱.
또린이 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.
사랑해요. I love you.
예!
<laughs> 민또야, 일로와.
이제 끝난 거 아니야?
어허, 아직 멀었다오.
멀었다오? 알겠다오?
짠.
우와, 지하도 있어.
<laughs>
잘 만들었다 진짜. 오!
여기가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곳이야, 민또야.
불타고 있어. 아, 따뜻해.
야!
아, 밀면 안 돼. <laughs> 안 돼.
야!
상어 생선구이 될 뻔했네.
<laughs> 상어 생선구이.
도망치겠어. 아!
자, 그리고
또 있어? 와, 저기 저 불타는 건물이 또 있네.
응, 헤엄쳐서 가야지. 어프, 어프.
아프, 아프,
여기도 어프, 어프.
아프, 아프. 아!
<laughs> 여기가 피기가 나오는 자리야, 민또야.
여기가? 그런 것도 설정해놨구나. 이거 뭐지? 우와! 뭐야? 다 총알이야?
어, 총알 엄청 많지?
<laughs> 이거 피기 다가오지도 못하겠는데 우리한테?
우리 절대 죽을 일 없을 거야.
이 총으로 계속 쏴야겠다.
<laughs>
우와, 이 다이너마이트도 있어?
자,
뭐야, 왜 이렇게 엄청 거대하게 만들었는데?
그리고 또 마지막이 있어.
이건 또 뭐야? 헐.
짠! 아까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야, 민또야.
이거 문이 몇 개야? 잠깐만. 이야, 문이 4개야?
안 돼, 안 돼! 이건 이따 보여드리자.
아, 그래.
자, 민또야, 이제 우리 한번 플레이 해볼까?
그래.
<laughs>
재밌겠다. 어떻게 시작하는 거지? 알라리오? 오! 뭐야? 오, 뭐야?
와, 뭐야?
진짜 피기잖아.
민또야, 이거 상어 봐.
오, 무서워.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. <laughs> 그 정도 이빨로 소용없지. 아!
<laughs>
좀 있으면 이제 피기 나타나는 거 아니야, 이거?
8초?
8초?
7초?
빨리 여기 있는 총알 챙겨야겠다.
5, 4, 3,
조심해.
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?
2, 1.
어디서 나오는 거지? 오! 도망치자.
도망가자. <laughs>
빨리 탈출해야겠어.
어?
돼지가 쫓아온다. 경또야, 너랑 비슷한 색깔이잖아. 가서 친구라고 얘기해봐.
아, 싫어. 나 저렇게 무서운 친구 싫어. <laughs>
<laughs> 총알을 찾아야 되는데. 쫓아오지 마세요.
자, 초록색 열쇠 짚고.
아, 경또 따라간다. 나 이제 집에 가야지.
민또야!
<laughs> 아, 알았어. <laughs> 피기 무서워. 오랜만에 본다. 아, 근데 너무, 그런데 너무 반가운걸?
<laughs>
오, 나 쫓아오잖아. 안 돼. 아까 여기서 총알 봤던 것 같아. 총? 있다, 있다. 총. 으!
집어져라. 왜 이렇게 안 집어지는 거야?
조심조심.
오, 잡았어.
민또야, 조심.
빵이야!
와우. <laughs>
<laughs> 옛날에 총 쏘던 솜씨 어디 안 갔구만.
그렇구만.
어이?
<laughs> 스패너가 필요하네?
스패너는 아까 애기 상어 있던 데 있었어.
아, 뭐야. 안 열리네?
이게 망치로 부셔야 되는 건가 봐. 아, 제작자가 더 잘하는 거 아니야?
여기도 안 열리네.
뭐야, 이거 탈출 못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제작자님, 여기 제일 안전한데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여기 안전한데 엄청? 이거 밑으로 떨어지면 이거 여기서 큰일 나잖아. 오, 피기 피기 피기.
망치.
뭐 떨어져도 괜찮아?
어.
뭐야? 오, 오 예.
민또야, 빨리 탈출하자.
알겠어. 나 총알 이거 리필 좀 할게. 와, 이거 총알 진짜 진짜 피기에서 이렇게 총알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빵이야.
우와.
다시 리필.
<laughs>
<laughs> 이 멍청한 돼지야. 덤벼. 머리 밟아주마. 야!
민또야, 그러면 안 돼.
알겠어. 너무 나쁜 생각을 했어 내가. 가자.
피기가 얼마나 슬픈 이야기인지 너도 잘 알잖아. <laughs>
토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전 절대 그럴 의도로 한 게 아니에요.
민또의 인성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전 착한 사람이에요. 착한 상어. 피기야 미안해. <laughs> 재밌다 근데.
피기야, 미안해.
또 총알을 재장전하고.
민또야, 너 왜 여기에만 있어?
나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맵이 이렇게 나오니까 계속 쏠 수가 있네.
<laughs> 민또야, 탈출해야지.
빵이야! 아, 알겠어.
<laughs>
움직이기만 해봐. 가만두지 않겠어. 총알 엄청 많다. 근데 경또야, 총알 이거 다 네가 만든 거잖아.
그럼, 그럼.
너가 이렇게 하고 싶었던 게 아니니?
몰라.
몽키 스패너랑 망치가 있어야 되는데 망치를 어디 있었더라, 망치가?
자, 망치는 나한테 있고 스패너 여기 있다.
그럼 스패너 내가 들게.
어?
아, 총 안녕. 다음에 보자.
가자.
오, 안돼 안돼 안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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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빵이야. <laughs> 꿀잼.
오호. 빨간 열쇠 주웠어.
근데 일로 가려면, 아, 이게 빨간 열쇠구나.
<laughs>
제작자님 어서 여세요.
짠.
좋아. 몽키 스패너를 두들겨 볼까? 오랜만에. 쾅.
오.
좋아, 열쇠. 이거 아까 아빠 집에 2층 열 수 있던데? 여기 있다. 찾았다.
민또야, 너 기억력 좋다.
이거 제작자가 기억력이 안 좋으니 나라도 기억이 좋을 수밖에.
제작자 누구길래? 금.
원숭이처럼 생긴 사람이 있어요.
안 돼!
쫓아온다. 오!
오오오오.
보라색 열쇠 있어야 돼. 여기에 소화기 있던데.
다이너마이트가 필요한데?
아, 진짜? 야!
여기?
여기? 아, 이거 다, 오, 문이 한 개가 아닌데?
<laughs>
아, <laughs> 이거 열심히 만들었구나.
나 저 피기 올까봐 무서워.
총 어딨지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총알, 총알. 총알.
오, 총 찾았어?
휴.
휴, 다행이네.
격대 어디 갔어? <laughs> 목소리는 들리는데 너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.
<laughs>
<laughs> 일로와. 여기서 마주치면 끝장나겠는데? 피기야, 이 데이지야, 일로와. 아, 잘못했어요. 오지 마세요. 일단 총 주웠고. 좋았어. 오지 말라고. 휴, 이제 넌 끝났다. 난 총알이 수백 발이 있어.
민또야, 이거 마지막 남았어.
이거?
응?
그럼 경태 이거 총 좀 부탁해.
알겠어.
예. 보라색 열쇠가 이쪽에 있다는 거지. 와, 이거 문. <laughs> 문 엄청 많다. 자, 보라색 열쇠가 어디 있지? 다 보라색이라서 보이지가 않아. 아, 여기 있다. 보라색이어서 헷갈려. 와, 진짜 잘 보이지가 않았어.
<laughs> 찾았어?
<laughs> 찾았어.
가자.
오케이.
와, 이제 거의 탈출할 때 됐다.
이제 거의 끝났나? 일단 한번 위층으로 가야겠다. 소화기 찾으러 지금 위층으로 갈게. 자, 오, 소화기, 소화기. 예. 자, 이걸로 뿌리고 다녀볼까?
피기 엄청 빨라.
조심해.
응?
푸싱. 노란 열쇠 있어야 되고. 나 저기 지하로 가서 불 한 번 더 끄고 올게.
알겠어.
이러고 민또는 사라졌다. <laughs> 아!
거기 안 서.
<laughs> 여기 무슨 열쇠지? 보이지가 않네. 망치 열고 하얀 열쇠 있어야 되구나.
아, 망치도 있어야 되네.
<laughs> 정말 제작한 거 맞죠?
<laughs>
<laughs>
양.
<laughs> 잘못했습니다. 총 들지 마세요.
야.
아!
<laughs>
<laughs> 내가 아까 망치 이쪽에서 봤는데. 여기, 있다. 찾았다, 찾았다. 오케이.
오케이.
흰색 열쇠 어디 있는지 보이십니까?
생열쇠요?
네.
생열쇠 모르겠는데.
제작자 맞으십니까?
<laughs>
<laughs> 솔직히 얘기해. 이거 진짜 만든 거 맞아? <laughs> 만들었는데 왜 모르니?
음. 맞아요.
무서워. 여기 위로 올라갈 때 왠지 피기가 갑자기 나타나는 거 아니겠지? 오오오오, 나 진짜 무서웠어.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졌어, 피기가.
어딨어?
나랑 같이 놀고 있어.
내가 도와줄게, 민또야.
날 쏘면 안 돼? 과연?
빵!
예! 아, 신나.
야!
흰색 열쇠가 보이지가 않아요.
흰색 열쇠?
혹시 흰색 열쇠 안 만든 거 아니죠? 이거 맵 만들 때.
아, 흰색 열쇠 여기 노란색 열쇠 여러 개 있는데?
아, 그래? 노란 열쇠를 그럼 찾아야겠다.
아빠 상어.
뚜루루 뚜루뚜.
오, 우리 거의 탈출 다 있다. 슝.
슝! 좋아.
오호.
열려라! 오, 흰색 열쇠.
오호.
이거 이쁘게 꾸며놨네. 와, 이 총 많으니까 무섭지가 않다. 야! 예!
민또야.
야, 피기. 다음에 내가 더 재밌는 맵을 만들어서 올게. 안녕.
<laughs> 와, 탈출해볼까?
가자.
<laughs> 피기가 오고 있어요. 빨리 열어주세요.
<laughs> 상황극 할 때가 아니다. 도망쳐. <laughs> 쟤 넘어진 거 봐. <laughs> 잘 만들었다.
<laughs>
우와, 경또야, 진짜 대단해. 이렇게 경또랑 민또는 탈출했습니다.
탈출했습니다. 예.
예.
<laughs>
근데 경또야 진짜 상어맵 잘 만들었다.
그치, 짱이지? 상어한테 먹혀 들어가야지. 야.
야.
<laughs> 또린이 여러분들도 피기맵 만들어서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보세요.
안녕.
안녕. 아기 상어.
뚜루루 뚜루뚜.
아기 상어.
뚜루루 뚜루뚜.
엄마 상어. <laughs>
뚜루루 뚜루뚜.